최근 카카오게임즈와 패밀리가 이 엔에프티 거래소를 비롯한 암호화폐 그리고 메타버스 사업을 본격화를 선언했는데요. 보다 구체적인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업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자회사인 프렌즈게임즈는 최근 암호화폐 지갑 클립에 보라를 적용했는데요. 프렌즈게임즈 측은 이더리움에서 이 클레이튼으로 mainnet 이전 이후에 이 보라를 카카오톡에서 제공되는 클립의 지갑에 보관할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카카오톡의 이용자들끼리 보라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앞서 프렌즈게임즈는 이 보라를 이더리움에 기반해서 카카오 클레이튼 기반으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업계는 카카오게임즈가 이 보라를 활용한 신규 사업에 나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을 통해서 대중성을 잡은 만큼 이 관련 서비스를 출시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미 카카오게임즈는 올 삼 분기에 실적 발표를 통해서 엔에프티 거래소와 암호화폐 기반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 행보에 업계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